안녕하세요, 꿀단지 PD입니다. 드디어 접는 스마트폰이 시장에 출시되었습니다. 이번에 접는 스마트폰을 출시한 회사는 삼성도 화웨이도 애플도 아닌 중국의 이름도 처음 들어본 로욜레라는 회사입니다. 이 회사는 사실 스마트폰과 같은 어떤 완성품을 만드는 제조사는 아니었고요. 단순하게 한 6년 된 디스플레이 회사인데 이런 스마트폰을 많이 팔기 위해서 폴더블 형태의 스마트폰을 팔기 위해서 내놨다기보다는 디스플레이 회사로서 우리가 이렇게 접을 수 있는 디스플레이를 양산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만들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로욜레에서 공개한 사진과 영상, 그리고 공개행사 당시에 현장에서 촬영한 영상을 조금 입수했는데요. 촬영 원작자에게 허가를 구하느라 약간의 시간이 걸렸습니다. 이 녀석의 정확한 이름은 플렉스파이고요. 스냅드래곤 835 CPU를 탑재하고 램은 6기가 또는 8기가, 저장 공간은 128기가, 256기가, 512기가가 있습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가 다 펼쳤을 때 7.8인치에 1920 곱하기 1440 해상도를 지원하고요. 카메라는 2000만 화소와 1600만 화소 렌즈 두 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앞에서 보면 전면이긴 한데 접었을 때는 또 후면이 될 수도 있어가지고 전후면의 구분은 무의미합니다. 그 밖에 배터리가 3800mAh고요. 무게는 320g입니다. 로욜레에서 제공한 사진이나 영상을 보고 있으면 이 접히는 부분, 즉 flexible한 부분이 굉장히 되게 부드럽게 보이고 접히고 펼쳤을 때 좀 부자연스러운 부분이 전혀 없는 것처럼 보이는데, 실제 촬영한 영상을 보면 이 접히는 부분이 상당히 좀 부자연스러운 느낌이 상당히 강하게 납니다. 펼쳤을 때는 그나마 괜찮은데 접었을 때는 약간 뭐라 그래야 될까요? 어색하다 그래야 되나요? 그리고 상당히 두꺼워서 조금 작은 책을 들고 다닌다는 느낌도 강하게 듭니다. 플렉스파이는 기본 홈 화면에서 화면 넘김이나 터치, 반응 속도는 괜찮은 것 같고요. 게임을 구동시켜 보면 일단 기본적으로 게임 자체는 잘 됩니다. 요즘 나오는 스마트폰들이 성능이 상향 평준화 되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게임을 하는 데는 크게 문제 없을 것 같고요. 스냅드래곤 835에 6기가 또는 8기가 램까지 장착했으니까 기본적인 퍼포먼스는 괜찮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게임을 하는 도중에 화면을 지금 접었다 펼쳤다를 해보면 어떤 화면이 그 해상도에 맞게 전환되는 부분은 괜찮게 전환이 되긴 하는데, 전환되는 과정에서 약간의 버벅거림이 보이는 걸로 봐서는 완벽한 이 flexible을 지원한다는 느낌은 들지 않습니다. 이 플렉스파이를 계속 보고 있으니까 우리가 이런 제품에 적응이 안 돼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요. 굉장히 좀 부자연스러운 느낌이 많이 듭니다. 이런 형태의 스마트폰이 기존에 많이 있었다면 당연히 아주 자연스럽게 접근할 수 있었을 것 같기는 합니다. 그리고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손 위에 어떤 두꺼운 책을 얹어 놓은 것 같아요.
지금까지 사진과 영상을 통해서 로욜레에서 나온 접는 스마트폰을 어떻게 생겼는지 보셨는데요. 사실 꼭 사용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기보다는 그냥 신기하다 정도의 생각밖에 들지 않습니다. 지금 삼성이나 화웨이, 애플 등에서 뭔가 사람들이 충분히 쓸만한 폴더블 형태의 스마트폰을 내놓을 것이라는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아마도 앞으로 나오는 접는 스마트폰은 이런 형태보다는 조금 더 사용자 친화적인 형태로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흥미롭게 볼 수 있는 로욜레 접는 스마트폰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잠깐! 구독과 추천 누르셨나요? 구독을 누르고 재미있고 흥미로운 꿀단지TV의 영상을 빠르게 받아보세요.